남성 프로님들은 보통 D3 이 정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D3.
D3에서 D4. 박연수님 지금 D3, 뭐 D4까지 거의 나왔잖아요. 3.7이 나왔거든요. 무겁게 쓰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아요.
3.7?
네네.
그게 어떤 뜻인 거예요? 3.7이라는 게 어떤 뜻인 거예요?
일단은 스윙 웨이트 같은 경우는
남서울 뵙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피팅 받으시는 분.
네네, 여기서 대기하고.
여기 대기실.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하는 헤드를 골라서 원하는 샤프트를 끼워서 짠! 여기서 쳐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분석은 요 트랙맨으로. 처음에 피팅 받았을 때 이 그립 사이즈를 미디움?
네네. 미디움.
네, 그거였는데 제가 중간에 그립을 바꿨어요.
네. 네.
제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는 약간 두꺼운 그립이 좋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잡으니까 좀 얇은 그립이 좋은 거예요.
네네. 아, 오히려 얇은 그립이 편한.
네, 그립 사이즈는 저게 좋아요. 근데 지금 얘가 너무 얇아버리니까 얘가 무슨 막 이런 고무 같은 느낌이 나는 거야, 저는.
이 정도. 오히려 휘청임이
네. 그래서 저게 끝에가 무게가 많이 느껴지는데 그래도 나는 그립 사이즈를 포기를 못 해가지고 그럼 팔을 조금 단단하게 하자 해가지고 스윙을 그렇게 맞춰서 하고, 네.
맞춰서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클럽에 대한 현재 수치를 일단 보고 이 수치에 맞게끔 지금 플레이를 하고 계시는지 그걸 확인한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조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클럽 토탈 웨이트부터 해서 밸런스, 그리고 현재 사용하시는 샤프트 CPM까지 측정이 가능하세요. 박연습 님이 지금 사용하시는 클럽은 298g에 스윙 웨이트는 3.7.
3.7?
네네.
그게 어떤 뜻인 거예요? 3.7이라는 게 어떤 뜻인 거예요?
일단은 스윙 웨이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D0 포인트에 가깝고, 예, 그리고 상급자나 이제 스윙 스피드가 빠른 골퍼일수록 일반적으로 숫자가 좀 올라가요.
D0,
남성 프로님들은 보통 D3 이 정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D3.
D3에서 D4 이 정도 많이 사용하시고, 이제 여성 프로님들 같은 경우는 뭐 D1, D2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시죠.
저는요?
지금 박연습님은 사실 제가 데이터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헤드 쪽에 무게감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많이 느껴져요.
예, 많이 느껴지고, 이렇게 됐을 때 장점은 일단은 전달력 같은 경우는 높은데, 단점은 아무래도 휘두르는 힘의 방향에 따라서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지금 혹시 뭐 공이 조금 우측으로 가진 않으세요?
근데 저 원래 좀 우측으로 많이 가는 편이어가지고, 네.
그러세요? 헤드를 가볍게 하면은 아무래도 헤드 페이스 로테이션이 조금 빨라지기 때문에 방향성에 좀 차이를 둘 수가 있죠. 드라이버 보시면은 뒤쪽에 웨이트 바가 따로 있거든요.
네.
예, 무게추라고 이렇게 따로 조정이 되어 있는데 이 무게추의 무게를 바꾸면 돼요. 예, 요거 한번 테스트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좀 더 편하지 않으세요?
이게 조금은 더 단단해진 느낌?
오히려 단단해진 느낌이 드시죠?
근데 얘가 좀 가벼워졌다는 느낌은 없고 얘가 조금 더 단단해진.
오히려 가운데가 단단해진 느낌이 있으시죠? 그러니까 실제로 뭐냐면은 우리가 낚싯대 생각하면은 앞쪽에 이제 낚시추가 무거울수록 가운데 휘청임이 많아지잖아요. 근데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 낚싯대 느낌만 갖고 가기 때문에 단단함을 오히려 느끼는 거고, 요렇게 사용하셨을 때가 일반적으로 이제 휘청임이 적다 보니까 방향성을 좀 더 일관성 있게 유지시켜 줄 수가 있겠죠. 지금 박연습님이 사용하셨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스윙 웨이트가 좀 높다 보니까 몸이 덜 풀렸을 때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헤드 face angle이 좀 많이 오픈이 됐어요. 네, 헤드가 열려가지고 우측 미스가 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이 휘어짐 때문에 더
그런 휘어짐 때문에 일관성은 없고 헤드 쪽에 무게가 있으니까 헤드 face angle이 열려요.
열리는.
그러니까 로테이션이 좀 느린 거죠.
그래가지고 내가 이 로테이션을 더 과하게 해야지 얘가 더 닫아져가지고
그렇죠. 오히려 똑바로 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면은 아예 왼쪽으로 말리는 구질이 나오고,
이게 만약에 더 가벼워지면은
더 가벼워질수록 일반적으로 헤드 로테이션 양이 빨라져요.
너무 또 가벼우면
그렇죠. 여성 클럽이 헤드 웨이트가 되게 가벼운 이유가 그거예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로테이션이 느리기 때문에 헤드가 무거울수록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럼 아예 이 샤프트를 더 단단한 걸로 만약에 바꾼다면은
변경하는 거예요. 네, 지금보다 일단은 샤프트가 단단해질수록 종류마다 좀 다르지만 탄도가 좀 낮아져요. 네, 탄도가 낮아지고 두 번째 효과가 헤드 face angle이 조금 더 열릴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이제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는 굳이 이제 여기서 더 강하게 쓰시는 거는 사실 추천을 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지금도 탄도가 약간 뜨는 거 말고는 사실 크게 뭐 스핀량이나 뭐 볼 스피드 전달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점은 발견되지는 않거든요.
나 그럼 이걸로 바꿔야 되나?
이게 훨씬 수월하실 것 같은데 현재 상황에서는. 요즘에 우측으로 좀 약간 미스 있으시죠?
원래 우측 미스.
원래 있으세요?
<laughs> 원래 우측 미스가 있는데 그거를 손을 과하게 팍 써가지고 그거를 제가 확 잡아 가려는 애를 잡아 뜯은 느낌으로 치면 되게 멀리 가면서 되게 잘 맞아요.
되게 또 그쵸? 예.
근데 이제 그 느낌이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은 이제 드로우가 걸려도 가다가 조금 들어오고 이렇게 거의 우측으로.
예. 네, 아니면 우측으로 다 밀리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코스 나가면 조금 이렇게 왼쪽 보고 쓰면은 어쨌든 페어웨이 안에 들어오니까 그렇게 치고 있었죠.
그쵸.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요렇게 그러니까 3g 가벼워진 거예요.
다시 또 쳐볼게요. 이게 지금 저도 이거를 되게 오랫동안 그 무게로 쳐가지고 이게 약간 어색하긴 어색한데 나쁘진 않은 느낌?
네. 네. 오히려 박연수님 지금 헤드 스피드에서 봤을 때 그렇게 D3, D4까지 거의 나왔잖아요. 3.7이 나왔거든요. 무겁게 쓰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아요.
제가 되게 무겁게 쓰고 있었던 거야.
오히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얘가 원래 나오는 그립 그 무게가 있잖아요. 그 그립 무게보다 지금 변경을 한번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 시소처럼 이 앞쪽으로 쏠린 거예요. 반대가 된.
그러니까 얘 무게도 꽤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조금 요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됐다는 거죠.
네네네. 네. 그렇죠. 그립을 바꾸면서
그럼 얘가 조금 가벼워지면 얘가 또 다시 요렇게 되는 거죠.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컨트롤 하는데 좀 더 편하신 거죠.
다시 또 해볼게요.
네. 딱 지금 구질이.
나 이게 좀 맞는 것 같아.
그렇죠. 많이 안 벗어나잖아요.
예. 예.
오히려 박연수님이 이제 컨트롤 하기에는 요 정도의 헤드 무게감이 좀 더 적정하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 샤프트가 너무 부담스럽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원래는 고무 느낌이었다면은 좀 더 단단해진 느낌?
네. 이걸로 변경하시고 나서 비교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14g짜리로 한번.
예. 잘 돌아가는 느낌.
아, 헤드가요?
예.
아, 그렇죠, 당연히. 그건 왜냐면은 헤드 쪽에 무게가 가벼우니까 좀 더 내가 컨트롤하는 게 쉬워지는 거예요.
컨트롤, 아, 그,
예.
어? 확실히 편해요.
편하시죠?
예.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싫어요, 느낌이. 얘는 그냥 전체적으로 다 텅텅 비어있는 그 수수깡 같은 <laughs> 느낌?
맞아요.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가볍게 하게 되면은 이 여기 보시면은 볼 스피드라고 해서 전달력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거리적인 부분에 대한 손해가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아, 방향은 오케이인데,
네, 거리에 대한 손해가 좀 생길 수 있다. 현재 지금 박연습님의 상태에서는.
아,
네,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조금 가볍다고 느껴지긴 하니까 몸에서 반응하는 게 힘을 덜 쓰게 되는 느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변화가 타구감에 대한 좀 차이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너무 무겁게 하시는 것보다 조금 이 정도로 무게감을 갖고 가시는 게 제가 봤을 때 확률적으로 제일 안전하실 것 같아요.
단계가 있다면은 21, 그 밑에 단계인 거죠.
그렇죠. 22g 바로 밑에 단계 19g.
그러니까 19.
네.
네.
일단은 무게추는 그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요거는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거리적인 부분이나 뭐 너무 왼쪽으로 볼이 많이 말린다 그랬을 때 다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걸 썼는데 너무 말린다 하면은 요걸로.
네, 말리거나 아니면은 뭐 덮이거나, 네, 볼이 잘 안 뜬다 그러면은 그 스윙 웨이트 조절을 하셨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드라이버 헤드에 있어서 스윙 웨이트를 조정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내 근력이나 이런 스윙 스피드에 비해서 과도하게 무거운 걸 사용할 경우 뭐 뒷땅이나 top ball 혹은 이제 정타에 제대로 안 맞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스윙 웨이트가 높아지면은 탄도가 좀 많이 뜨고 스핀량이, 예, 높으면은 탄도가 많이 뜨고 이제 뭐 스핀량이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이제 스윙 웨이트가 낮으면은 조금 더 이제 탄도는 낮아지고 스핀량이 적어지는데, 보통 이제 풀어 치시는 분들이나 이제 약간 이렇게 힘을 털어 치시는 분들한테는 뭐 스윙 웨이트가 높으신 경우가 좀 많이 있고, 아니시면은 뭐 일반적으로 뭐 눌러 치시는 분들은 스윙 웨이트를 낮게 갖고 가는 경우도 좀 많죠.
네. 스윙 웨이트가 높아지 뜨고, 그게 그 스핀하고 영향이 있는 거예요?
좀 스핀하고도 영향이 있죠. 예, 아무래도 뭐 스핀량을 조절하려면은 스윙 웨이트가 조금 더 가볍게 사용을 하셔가지고.
스윙 웨이트가 그립하고 헤드하고 밸런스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스윙 웨이트가 높다 하면 골퍼가 헤드를 무겁게 느끼는 거가 스윙 웨이트가 높은 거고.
느끼는 거죠. 웨이트가 높은 거고 내 신체적인 능력에 비해서 좀 많이 버겁게 느껴져가지고 이제 조절이 안 된다, 컨트롤이 안 되면은 스윙 웨이트를 좀 더 낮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죠.
그러면은 저는 스윙 웨이트가 좀 높아가지고 제가 헤드를 닫는 거에.
좀 높은 편, 네. 아무래도 예, 컨트롤이 좀 어려움이 있으셨던 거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핑입니다.